안녕하세요. 지엑스강사 김윤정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엥켈밴드 코어 운동입니다. 앵켈밴드는 발목에 밴드를 거는 소도구입니다. 자, 어, 이 발목에 밴드를 걸고 코어 운동을 하면 맨몸으로도 물론 효과가 좋지만 밴드를 걸고 하면 저항이 세기 때문에 코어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강하게 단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집에 이런 어, 엥켈밴드 같은 소도구가 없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그냥 맨몸으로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운동은 여덟 가지의 동작을 이십 회 할 겁니다. 한 동작을 스무 번 하, 할 거고요. 여덟 가지의 동작을 한 번 하면 좀 아쉽기 때문에 두 세트를 할 겁니다. 자, 맨몸으로 하셔도 되고, 아, 자, 앵켈밴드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시작해 볼까요? 고! 자, 첫 번째 동작은 엎드려서 시작하겠습니다. 엎드려서 어깨 고정하시고 마시면서 오른발을 천장으로 무릎을 구부려서 들어 올립니다. 내쉬고 내려주고 왼발 마시고 two, 내쉬고 내려주고, 자, 아랫배 당기시고 three, 내쉬고 내리고 왼발 four, 내쉬고 내려주고 발끝을 최대한 밀어 올립니다. five, 내쉬고 내리고 아랫배 처지지 않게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힙에 힘 많이 들어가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자, 열 번 더 해보겠습니다. one, 내쉬고, 자, 어깨 고정하시고 two, 내쉬고 three, 내쉬고 four. 자, 최대한 밀어 올려보세요. 내쉬고 five, 내쉬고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두 번째 동작은 이제 누워서 해볼게요. 자, 누워서 무릎을 세우시고 양손을 머리 뒤로 살짝 깍지 껴봅니다. 자, 어깨를 들면서 오른발을 tabletop으로 들어 올립니다. 마시고 one, 시선 무릎 보시고 내쉬고 왼발 two, 내쉬고 밴드를 끌어올립니다. three, 내쉬고 four, 내쉬고 five, 내쉬고 목을 당기지 마시고 어깨를 들어 올립니다. six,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끝 지점에서 이 텐션을 유지해 주셔야 돼요. ten. 자, 열 번 더. one, 내쉬고 two, three, 내쉬고 four, 내쉬고 five, 내쉬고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세 번째 동작은 자, 왼쪽 무릎은 구부리고 오른발만 쭉 뻗을게요. 양손은 힙 옆에 바닥을 짚으시고 자, 복부에 힘을 주시고 마시고 오른발을 천장으로 들어 올립니다. 내리고 스무 번 해볼까요? two. 자, 무릎보다 조금 더 높게 올리세요. three. 내리고 마시고 four. 내리고 자, 아랫배하고 허벅지 운동 되죠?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내쉬고 열 번. one. 내쉬고 two. 내리고 three. 내쉬고 four. 내쉬고 five. 자, 복근을 조금 더 당겨서 six. 자, 허리가 매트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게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오케이. 자, 반대쪽 왼발 쭉 뻗으세요. 자, 준비 시작. one. 내쉬고 two, three. 내리고 four. 내리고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열 번 더. one. 내쉬고 two, 후, three. 내쉬고 four. 반대쪽 다리는 딱 힘을 주고 있어요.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오케이, 잘했어요. 자, 네 번째 동작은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자, 무릎을 들어 올려서 tabletop, 양손을 머리로 만세합니다. 무릎을 옆으로 벌리면서 어깨를 들어서 양손으로 이 밴드를 잡겠습니다. 마시고 벌리면서 밴드를 잡고, 자, 시선 밴드를 보고 다시 모아주시면 됩니다. 어깨 내리고 마시고 two, 밴드 잡고 내쉬고 모으고 three, 모으고 four, 모으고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모으고 nine, 내쉬고 ten, 내쉬고 열 번 더. one, 내쉬고 two, 내쉬고 three, 내쉬고 four, 내쉬고 five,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내쉬고. 오케이. 자, 다섯 번째 동작은 그 상태에서 자, 양손 머리 뒤 깍지 끼고, 자, 양발을 tabletop 포즈에서 자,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에 터치, 무릎을 쭉 펴서 벌리고 굽혀서 발끝을 바닥에 터치, 내쉬고 다리를 벌려요. 최대한 three 터치, 내쉬고 벌리고 세게 쫙 벌려요. four, 내쉬고 벌릴 때 코어에 딱 힘줍니다. five 터치, 내쉬고 벌리고 six 터치, 내쉬고 벌리고 seven 터치, 벌리고 eight 터치, 벌리고 nine, 내쉬고 ten, 벌리고 열 번 one, 내쉬고 two, 벌리고 three, 벌리고 four, 내쉬고 five, 내쉬고 six, 내쉬고 seven, 내쉬고 eight, 내쉬고 nine, 내쉬고 ten, 내쉬고 오케이. 자, 이제 여섯 번째 동작. 여섯 번째 동작은 자, 필라테스 hundred라는 동작인데요. 다리를 쭉 뻗은 상태에서 다리 뻗은 상태에서 지금 다리 옆으로 벌렸죠. 양팔 옆으로 허벅지 옆에서 딱 우리 삼십 번만 할 거예요. 허벅지 옆에서 자, 어깨를 들고 자, 팔은 밑으로 흔들면서 다리를 옆으로 벌립니다. 벌리고 벌리고 흔들고 흔들고 이거예요. 삼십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일곱 번째 동작은 다시 다리를 천장으로 뻗은 상태에서 밴드를 잡아요. 어깨를 들고 밴드를 잡아요. 양손으로 밴드를 잡고 계속 밴드를 살짝 끌어당기면서 어깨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당기고 당기고 계속 당기는 것만, 어깨 내리면 안 돼요. 살짝 하나, 둘, 셋, 밴드 당기면서 넷, 어깨만 들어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제 여덟 번째 동작은 옆으로 돌아 눕겠습니다. 옆으로 돌아서 밑에 있는 팔을 팔벽에 하고 한 손을 가슴 앞에 두고 양발을 모아서 자, 이제 옆구리와 앞쪽 어, 직복근 코어 운동입니다. 허리를 조금 펴시고 자, 마시고 위에 다리를 들었다가 내리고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고 두 가지 동작이 연결됩니다. 둘, 내렸다가 가슴으로 당기고 올려요. 셋, 가슴으로 당기고 자기 팔꿈치로 당기는 거예요. 넷, 당기고 다섯, 가슴으로 당기고 여섯, 당기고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자, 열 번 더 남았어요. 하나, 앞으로, 둘, 앞으로, 셋, 앞으로, 넷, 앞으로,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쭉, 아홉, 쭉, 열, 쭉. 오케이. 자, 생각보다 어때요? 밴드를 발목에 걸고 하니까 훨씬 힘들죠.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반대쪽 준비. 자, 허리 펴시고, 자, 위로 하나, 당기고, 둘, 셋, 쭉, 넷, 쭉, 다섯, 당기고, 여섯, 당기고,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당기고, 열 번 더. 하나, 쭉, 둘, 당기고, 셋, 당기고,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당기고. 오케이. 자, 어떤가요? 힘드시죠? 자, 여덟 가지 동작 빠른 속도로 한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엎드려서 준비. 자, 오른발 힙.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왼발. 어우, 힙에 힘 많이 들어가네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두 번째 동작. 뒤로 누워서. 자, 무릎 세우고 양손 머리 뒤 깍지. 자, 무릎을 들어요. Tabletop. 고개 들고. 자, 오른발 one, 왼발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세 번째 동작. 손바닥 짚고. 자, 왼쪽 무릎 세우고 오른발 쭉 뻗어요. 자, 아랫배 허벅지 힘주세요. 자, 들어 올립니다. 시작. One, two, three. 숨쉬기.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왼발 쭉 뻗어요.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자, 네 번째 동작. 무릎을 굽혀서 tabletop. 양손 머리로 만세. 무릎 벌려서 밴드 잡기. 시작. 하나, 둘, 밴드 터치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케이. 자, 그 다음 동작. 머리 뒤 깍지 껴서 tabletop 포즈에서 자, 발가락을 터치, 뻗어서 벌리고, 둘, 벌리고, 터치, 셋, 벌리고, 넷, 벌리고, 터치, 다섯, 벌리고, 여섯, 벌리고, 일곱, 벌리고, 여덟, 벌리고, 아홉, 벌리고, 열, 벌리고, 열하나, 옆으로, 열둘, 옆으로, 열셋, 벌리고, 열넷, 벌리고, 열다섯, 쭉, 열여섯, 쭉, 열일곱, 쭉, 열여덟, 쭉, 열아홉, 쭉, 스물, 쭉. 오케이. 다리 내리지 마시고 그 다음 동작. 양팔 허벅지 옆으로. 자, 어깨 들어요. 시선 무릎. 벌리면서 양팔 밑으로 치기. Hundred. One, two, three. 벌려요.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스물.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서른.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그 다음 동작. 다리 올린 상태에서 밴드를 잡고, 자, 어깨 들어요. 계속 당기는 것만 시작. One, two, 당기고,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오케이. 마지막 동작. 옆으로 돌아서 자, 다리 쭉 펴시고 올렸다가 가슴으로 당기기. 준비 시작. 하나, 가슴, 둘, 당기고, 셋, 당기고, 넷, 당기고, 다섯, 당기고, 여섯, 당기고, 일곱, 당기고, 여덟, 당기고, 아홉, 당기고, 열, 당기고, 하나, 쭉, 둘, 쭉, 셋, 쭉, 넷, 쭉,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쭉, 여덟, 당기고, 아홉, 열. 어우, 허벅지야. 어우, 허벅지야. 와, 밴드 걸고 하니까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반대쪽. 자, 다리 쭉 펴시고 복근 당기시고 시작. 하나, 둘. 자, 어깨는 움츠리지 마시고, 셋. 어깨는 항상 끌어내려서 고정해야 돼요. 넷. 어깨 흔들지 말고, 다섯, 쭉, 여섯, 쭉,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열. 오케이. 자, 수고하셨습니다.